이전 수술로 피부를 많이 잘라냈는데 육 개월 지나면 피부가 다시 돌아오냐? 안 그렇거든요. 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이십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. 눈 재수술을 할 때 고려해야 할 거는 지금 현재 수술할 상태인지를 잘 봐야 돼. 첫째, 피부 여유분. 둘째, 근육 절제량이 과도하지 않았나. 세 번째, 현재 환자의 상처가 얼마나 회복된 상태인가. 이거는 약간 수술과 이제 다음 수술 간의 간격을 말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한 수술한 지 두 달밖에 안 됐어. 너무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. 다시 할래요. 이거 안 돼. 상처가 회복되는 단계의 상처는 딱딱해요. 특히 한 삼 개월치쯤 되면 맥시멈 딱딱해. 그럼 그 딱딱한 조직을 가지고 재수술을 하면 결과가 좋을 수가 없어. 딱딱했던 애들이 시간이 지나면 부드러워지니까 기다리면 되잖아. 근데 피부 여유분은 그렇게 몇 달 만에 안 돌아와요. 이전 수술로 피부를 많이 잘라냈는데 육 개월 지나면 피부가 다시 돌아오냐? 안 그렇거든요. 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이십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. 그거는 그때그때 이제 전문의가 봐야지. 또 하나는 이때 너무 심하게 눈을 못 감는 경우, 잘 때 쌍꺼풀 하면 눈 못 감는다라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피부를 많이 잘라서도 있지만 대개는 눈 감는 안륜근이라는 근육을 많이 잘라버린 거예요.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막 겹주름이 막 생겨요. 밤에 잘라 그러면 눈이 안 감겨서 실눈을 뜨고 있고 그런 경우 있어요. 그런 경우는 감는 근육이 이미 없기 때문에 또 수술을 하면 그 근육에 더 손상을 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해서 좋을 게 없는 거지. 해결 방법은 세월이 가는 거예요. 재수술이 굉장히 잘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너무 심하게 쌍꺼풀이 낮아. 이런 거 잘 돼요. 오히려 쉬워. 쌍꺼풀이 너무 한쪽이 낮아서 생긴 비대칭, 비정상적으로 고정을 잘 못해서 풀려 있거나 흉살이 너무 과한 경우, 이런 것들은 교정하면 진짜 좋은 결과를 내죠. 굉장히 높은 쌍꺼풀 낮추는 거 좀 어려워요. 피부 여유분이 있느냐? 피부 여유분은 있지만 이전 흉살 조직이 너무 심해서 또 다른 절개를 하면 오히려 흉만 증가할 뿐 개선되지 못하는 경우, 그런 경우는 하지 말아야지. 눈은 감는 기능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눈을 잘 못 감으면 수술하면 안 돼. 결국 시력 손상으로 이어지는 기능의 손실을 유도하니까 적극적으로 수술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, 정말 조직 많이 잘라내서 여지가 없는 경우는 좀 안타깝지만 재수술을 추천하지는 않는 거예요.
근데 어디 병원 갔는데 어 된다 하자 이렇게 하면 해도 될까요?
음. 음. 된다는 사람이 말하는 경우가 어느 정도까지 개선이 약속되는 거냐는 애매하다는 거예요. 그런 걸 이제 의사 선생님하고 기대치를 정확하게 서로 충분히 얘기를 하고 재수술을 하시는 게 좋겠다. 제가 성형수술을 오래 한 이십 년 넘게 해왔지만 지금도 어려운 거예요. 재수술, 눈 재수술. 차라리 코 재수술이 쉬워. 그러니까 이제 재수술 대상이냐 아니냐를 잘 구분해야 되는 게 일 번. 그 재수술 대상이 되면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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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 개선시키겠다라는 걸 충분히 상의를 할 거고, 그런 목표를 이루는 거를 목표로 한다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